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이제 연근은 사오시면 이제 이거 흙을 깨끗이 이제 이렇게 씻어주세요. 이렇게 씻은 다음에 요런 이제 감자 깎는 칼로 이렇게 깎으세요. 이제 요거는 이렇게 깎으면 잘 깎아져요. 이제 연근은 이렇게 이제 껍질을 까가지고요. 이렇게 썰으세요. 연근은요, 너무 얇게 썰지 말고 요 정도 두께로 썰으세요. 이제 연근은요, 이렇게 이제 썰어서 물에 담그세요. 연근은요, 여기 이제 좀 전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썰어 가지고 물에다가 이렇게 두 번 정도 씻으세요. 연근은 요런 이제 체에다가 이렇게 받치세요. 물에 씻어 가지고 연근을 이제 요런 팬에다가 이렇게 놓으세요. 이제 요거를 이제 끓는 물에 데쳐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고, 이제 이렇게 무수분으로 쪄서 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요. 이제 이렇게 놓으시면서 팬에 불을 켜세요. 이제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여기다 물은 안 붓어요. 여기다 뚜껑을 덮으세요. 팬이 이제 달궈지면 불은 약불로 줄이세요. 저희 이제 이거 약불에서 오 분 정도 됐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이렇게 잘 쪄졌어요. 이럴 때 이제 불을 끄세요. 끄시고 이제 이렇게 건져내세요. 이런 데다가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들깨가루 여섯 스푼, 마요네즈 세 스푼, 이거는 쌀 조청입니다. 쌀 조청은 이제 요거는 꿀을 쓰셔도 되고 설탕을 쓰셔도 되고 그래요. 만약에 없으시면 한 스푼입니다. 이거는 이제 구운 소금이에요. 티스푼으로 반입니다. 이거는 레몬즙이에요. 한 스푼. 요 레몬즙도 없으시면 식초를 조금만 넣으세요. 이제 이렇게 골고루 섞으세요. 이거를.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연근을 넣어가지고 버무리면 됩니다.
네, 이렇게 골고루 묻히세요. 저희는 이제 여기 들깨가 있어요. 요게 이제 볶은 거예요. 요게 있어갖고 요거 이제 두 스푼 여기다 넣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들깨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요 들깨는 이렇게 먹을 때 탁탁 씹히면서 아주 맛있어요. 연근 이렇게 무수분으로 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영양 손실도 덜 돼요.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